안녕하세요. 리포트 읽어주는 연구원 아나운서 문혜련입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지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안전자산, 특히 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실 분입니다. 대신증권 자산리서치부 김소현 연구원님 모셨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연구원님, 최근 안전자산 시대의 도래, 금이 빛난다, 이런 레포트를 발간을 하셨더라고요. 세계 경기가 레이트 사이클에 진입했고 이 레이트 사이클이 되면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셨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레이트 사이클은 무엇이고, 그리고 이 레이트 사이클에서는 왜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건가요?
네, 레이트 사이클은 경기가 정점을 도달한 직후 하강하는 국면을 의미합니다. 레이트 사이클 시기에는 주요국 경기가 둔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 이 당시에 이제 금융시장 변동성이 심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합니다. 최근 들어 세계 경기가 레이트 사이클에 진입했다는 시그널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우선 미국의 경우에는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종료, 장단기 금리차 축소 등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럽의 경우에는 제조업 경기 하강, 높은 정부 부채, 브렉시트 등 정치 사회적인 이슈들로 경기가 쉽게 회복하지 못하는 국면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미중 무역 분쟁과 같은 보호무역주의, 그리고 어, 신흥국들의 부채 문제까지 가중된다면은 경기 하방 압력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하반기 이후에 글로벌 경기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금융시장 변동성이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안전자산에 대한 매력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금이 빛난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었잖아요. 그러면 안전자산 내에서 금이 특별히 매력이 있는 이유가 있나요?
네, 금이 매력적인 이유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금은 금융시장 변동성이 강하고 유동성이 높아서 자산 배분 자산으로 아주 선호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레이트 사이클이 진입을 하고 나서 경기 하강 국면이 뚜렷해질 때 보통 투자자들은 주식에 대한 비중을 줄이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금은 포트폴리오 내의 안정성과 수익률을 모두 확보해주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금은 이제 안전자산이기도 하면서 사치품이기 때문에 다른 자산과의 상관관계도 낮고요. 금융위기와 같은 이제 위기 상황 당시에도 유동성이 높아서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자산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최근 세계금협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은 투자자들 그리고 글로벌 중앙은행들이 가지고 있는 금의 보유량은 약 이 점 구조 달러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금은 오티씨, 선물, 그리고 이티에프 시장에서도 다우존스 지수, 그리고 유로엔 다음으로 유동성이 높은 자산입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이제 금은 레이트 사이클 시기, 그리고 연준이 긴축적인 통화 정책에서 완화적인 통화 정책으로의 스탠스가 변화가 있었을 때 수익률이 높은 상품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 미국의 레이트 사이클 시기에 자산별 그런 상황을 살펴를 보자면은 금은 그 당시에 수익률이 아주 뚜렷하게 두드러졌습니다. 또한 연준이 기준금리에 대한 인상을 종료를 한 직후가 그 이전보다 수익률이 훨씬 뛰어났는데요. 과거의 사례를 살펴보면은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일 년도, 그리고 이천사 년도에서 이천칠 년도 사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종료와 이제 금의 수익률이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제 보통 이제 연준이 기준금리에 대한 인상을 종료를 한 그런 시그널들이 금융시장에서는, 어, 미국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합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은 금융시장 변동성이 심한, 심한 상황을 고려를 했을 때 금에 대한 가격은 더욱 추가 상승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금이 매력적인 이유는요. 이제 트럼프의 정책들이 미국 달러 그리고 미국 채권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금 수요로 집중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선 트럼프의 인프라 정책은 미국 국가 부채 부담을 가중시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제 트럼프의 보호무역주의 그리고 외교 정책들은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외환 보유고 내에 달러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중국 중앙은행의 데이터를 살펴보면은 이제 외환 보유고 내에 달러에 대한 비중이 줄어들고 있고 그와 동시에 이제 금을 매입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중국 중앙은행은 작년 십이월부터 연속해서 오 개월 동안 금을 사들였고 지금까지 총 육십 톤의 금을 사들였습니다.
어, 그럼 연구원님, 방금 중국의 중앙은행이 금을 매입을 하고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중국 이외의 다른 국가들의 중앙은행들도 지금 금을 매입을 하고 있나요?
네, 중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작년부터 금을 매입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올해 일, 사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어, 금, 매, 금을 이제 매입한 양이 백사십오 점 오 톤으로 추정이 되고 이 양은 이천십사 년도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작년 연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총 육백오십일 점 오 톤의 금을 매입을 했는데 이 수치는 브레튼 우즈 체제 붕괴 이후 가장 역사상 많은 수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앙은행들이 금을 매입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외환 보유고 내 안정성과 다각화를 꾀하기 위함이라고 분석이 됩니다.
어, 연구원님, 제가 알기로는요, 보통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금 가격은 하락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 달러가 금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달러 강세가 지속이 된다면은 금 가격은 아무래도 상승선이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달러가, 아, 금이 달러 표시 자산이기 때문에 어, 이제 달러가 가치가 높아진다면 상대 통화가 약세로 되고 그렇기 때문에 구매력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황은 이제 금과 어, 달러가 모두 안전자산이고 금융시장 변동성이 높아지는 시점이라는 것을 고려했을 때 둘 다 강세 국면을 보일 수 있다고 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연구원님의 말씀을 들- 종합을 해보면 정말 금이 레이트 사이클 시기 내에서 정말 상당히 매력 있는 투자 자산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저희는 금에 어떻게 투자할 수 있을까요?
네, 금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총 여섯 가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우선 금 바와 코인과 같은 실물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금 이티에프와 펀드, 그다음에 인터넷 금, 인터넷 금 투자, 골드 뱅킹, 그다음에 금 파생 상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금 광산 기업들에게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각각의 투자 경로별로 수익성과 위험, 그다음 거래 비용과 세금이 다르기 때문에 투자자, 투자자들의 각자 본인의 목적과 그다음에 각자의 그런 상황 여건들을 고려를 해서 전문가들과 투-, 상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김소현 연구원과 함께 안전자산, 특히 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리포트 읽어주는 연구원, 저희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